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삼삼삼삼. 네, 오늘은 제가 바로 박새로이 캐릭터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에이케이 블록, 이글 블록, X 블록을 주는데요. 네, 경험치 오십 퍼센트 주고요. 피 확인, 뭐 타격, 발자국, 뭐 피아 식별, 스프레이 있네요. 감정 표현이랑 음, 예, 이런저런 기능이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하고요. 일단 캐릭터를 한번 보도록 하죠. 네, 보시죠. 네, Let's get it.
Destroy all targets and return safely to the base. Good luck to all units.
자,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네. 아, 바로 캐릭터 외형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힛. 웃고 있죠?
기대해라.
힛. 예, 박새로이 캐릭터입니다.
기대해라.
전체적인 외형은 이제 빨간 운동화를 신고, 네, 후드에 청바지, 흰 티 뭐 이렇게 입고 있죠. 웹툰 캐릭터라 좀 이게 웹툰 같이 생겼어요.
기대해라.
이런 느낌? 네. 외형은 살펴봤고요. 음, 그 다음에 이제 에이케이 블록 한번 보시죠. 네. 총알은 구십 발짜리네요. 무제한은 아니네요.
First kill! Double kill! Multi kill!
이거는 이글. 무제한이 아니면은 좀 안타까운 게 이제 예샷을 좀 소심하게 하게 되죠.
Double kill!
이거는 X.
Multi kill! Ultra kill! Great kill!
그리고 감정 표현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하나밖에 없네요. 감정 표현.
내 가치를 네가 정하지 마. 내 랭크 이제 시작이고 난 원하는 거 다 하면서 레전드 찍을 거야.
내 가치를 판단하지 마. 네, 감정 표현 한 번 더.
내 가치를 네가 정하지 마. 내 랭크 이제 시작이고 난 원하는 거 다 하면서 레전드 찍을 거야.
원하면서 다, 뭐, 뭐지? 원하는 거 다 하면서 레전드 찍을 거야. 네, 스프레이 한번 볼게요. 애송아. 애송아? 애송아만 있나요?
기분이 나빠지는데 왠지. <laughs> 네, 한 가지만 있는 것 같습니다. 스프레이는. 네. 그리고 총 받고 점, 점프 사운드 볼게요. 핫, 핫. 핫이랑 흑. 오, 목소리가 굵죠? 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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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예, 이제 총 든 모습 한번 볼게요. 이렇게 약간 이렇게 빨간, 빨간 팔찌에 이렇게 회색? 예. 이게 에이케이 들었을 때고 엠포를 들었을 때 이런 느낌? 똑같죠? 예. 아, 손잡이 달린 엠포 이렇게 들었을 때, 그리고 스나를 들었을 때 이런 느낌. 보면은 이제 손이 되게 두꺼워 보이죠? 네. 크고 웅장하다 이런 느낌. 네. 네. 반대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blue 착용 그리고 red의 모습,
All soldiers assume an urgent defensive position and defend our units.
어떠한 차이가 있나 한번 보죠. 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보시면 이제 하얀색, 네. 옷, 옷 색깔이 좀 다르죠? 네. 검은색 후드였는데 팔도 보면은 이제 좀 약간 검었다고 해야 되나? 네, 검었죠? 팔이? 이거랑 에이케이 들었을 때 이렇게 감정 표현 한번 더 볼게요.
내 가치를 네가 정하지 마. 내 랭크 이제 시작이고 난 원하는 거 다 하면서 레전드 찍을 거야.
음, 그렇습니다. 이제 뭐 볼까? 이제 그 라디오 한번 들어볼게요. 라디오. 표?
Go, go! Covering fire. Fall back! I need backup. Hold position. Follow me! A site. B site. Enemy spotted. Taking fire. Help! Enemy down. Area clear. Roger that. Okay, let's move out. Negative. Nice shot. Bomb site entry. Hide the bomb site. Go away. I'm so sorry. Shut up. Thank you so much. I hate it. <laughs>
네, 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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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 던지는 거 한번 들어볼게요. 폭.
Fire in the hole! Fire in the hole!
네. 그렇고 이제 한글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글 버전.
모두 위치로 이동해. 지금은 엄호가 필요하고 난 꼭 이겨야 한다고! 빨리 후퇴해. 책임을 못 지니까 미성년자인 거야, 애송아. 지원 사격만 해주면 내 전투가 좀 달달해질 것 같아. 앞으로 육십 초는 더 대기할 거야. 우린 끝까지 함께한다. A 지역에서 기다리겠습니다. B 지역으로 다들 모여! 나는 지금 적군을 발견했고 그게 누구든 결단할 거야. 날 공격해? 내 전투는 이제 시작이라고! 쉬울 거라 생각 안 했어. 적군 제거? 어렵게 하면 되지. 여긴 안전하니까 나한테 맡겨. 그래, 좋아. 좋아, 그럼 달려볼까? 아직 씁니다. 좋았어. 인생 이제 시작이야. 내 목표는 바로 이곳이야. 나는 어떤 흥도 보이고 싶지 않아. 그러니까 모두 목표 지점 지켜! 나는 어떤 흥도 보이고 싶지 않아. 그러니까 모두 목표 지점 지켜! 비켜. 실수는 누구나 다 할 수 있어. 나는 가고 싶은 길은 내가 정할 거야. 그러니까 저리 비키라고!
비켜.
내 경로를 네가 정하지 마! 조용히 하시고 전투나 하세요, 회장님. 고맙습니다. 지금 한 번, 또, 또 한 번! 짜증나게 하면 진짜 가만 안 있을 거야. <laughs>
투척 사운드.
새로이탄 투척! 내 인생 이제 시작이야! 새로이탄 투척! 내 가치를 네가 정하지 마! 새로이탄 투척! 새로이탄 투척! 네가 정하지 마! 네가 정하지 마! 하진 않을 겁니다.
음, 캐릭터가 세네요, 말이. 이것으로 예, 박새로이 캐릭터 간단하게 리뷰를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드리면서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 내일 하루도 화이팅입니다. 삼삼삼삼 뿅.